안녕하세요. 리무진닷컴 명가시트입니다. 오늘 작업을 완료한 차량은 올뉴카니발 차량이고요. 자, 일 열, 이 열, 삼 열 이제 카멜 베이지 블랙 투톤 리무진 시트, 패턴은 다이아 퀄팅 패턴으로 일, 이, 삼 열 리무진 시트 작업해왔고요. 가운데 센터 콘솔 트리밍까지 완료한 작업입니다. 자, 보시면은 조석 쪽에도 워크인 시공을 해서 조석 쪽에서도 움직일 수 있게끔 이렇게 passenger 스위치라고 하죠. 조석을 좀 배려할 수 있는 이 워크인 스위치 작업까지 같이 작업을 동시에 진행했습니다. 자, 색깔도 올뉴카니발 베이지 색깔하고 동일한 색깔로 시공을 깔끔하게 완료하였습니다. 자, 운전석 리무진 시트 모습이고요. 자, 바깥쪽 이 때 타는 부위 같은 경우에는 블랙으로 작업을 했고요. 자, 이쪽 약간 대퇴부 쪽도 메모리 폼 시공을 해서 빵빵하게 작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미싱 라인 넣어서 나중에 갈라짐이나 꺼짐 없이 미싱으로 한 번 더 잡아줬고요. 패턴은 다이아 퀄팅 패턴으로 시공을 했고요. 자, 보시면 옵션에 통풍 기능이 있다 보니까 펀칭 가죽으로 시공을 완료하였습니다. 버켓 또한 이렇게 이 단으로 작업을 진행을 했어요. 그리고 에어백 로고도 빠지지 않고 잘 넣고요. 자, 등받이 부분도 다이아 퀄팅 부분 깔끔하게 시공했습니다. 자, 요즘에 저희 리무진닷컴 명가시트 대세죠. 이제 리무진 헤드레스트에 목쿠션이 일체형으로 달려있는 목쿠션 일체형 리무진 헤드레스트까지 파이핑에 다이아 퀄팅까지 시공을 완료하였습니다. 자, 가운데 센터 콘솔이고요. 똑같이 카멜 베이지색의 블랙 투톤으로 다이아 퀄팅 넣어서 시공 완료하였습니다. 자, 이 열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열 또한 가죽에 다이아 퀄팅, 통풍이 없다 보니까 펀칭 가죽은 남지 않고 소원피로 작업을 했습니다. 또한 팔걸이도 투톤 맞춰서 시공을 깔끔하게 완료하였습니다. 자, 전체적인 모습은 부분 포인트를 저희가 이쁘게 넣었고요. 일 열과 동일하게 바깥쪽은 블랙으로 투톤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이 열 헤드레스트도 투톤 시공했고요. 목쿠션 양쪽 시공 완료하였습니다. 자, 삼 열 쪽도 보시면 똑같이 이 열하고 동일하게 타공 가죽 없이 원피에 다이아 퀄팅 패턴 카멜 베이지 블랙 투톤으로 시공을 했습니다. 삼 열에는 이제 뒤쪽으로 가다 보면 이제 천장이 낮아져요. 그래서 헤드레스트 많이 뽑고 목쿠션을 하더라도 목쿠션 자체가 이제 등 쪽에 오기 때문에 불편해서 보통 삼 열에는 목쿠션을 장착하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운전석 조석 뒤편. 자, 조석 쪽으로 넘어가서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자, 조석 쪽 시트고요. 자, 조수석 또한 똑같이 통풍 기능이 있다 보니까 투톤으로 시공을 했고 펀칭 가죽으로 시공을 완료하였습니다. 보시면 구멍이 뚫려 있는 거 보이시죠? 바람이 올라오게, 올라올 수 있게끔 펀칭 가죽으로 시공했습니다. 운전석과 마찬가지로 에어백 로고 빠짐없이 넣었고요. 목쿠션 일체형 리무진 헤드레스트까지 완벽하게 완료, 완료하였습니다. 자, 조석에서 본 이 열 모습이고요. 자, 실내 내장색이 베이지색이다 보니까 이 베이지의 블랙 투톤이 가장 인기도 많고 해놨을 때 되게 좀 깔끔해요. 깔끔하고 블랙도 완전한 블랙이 아닌 부분만 들어가다 보니까 포인트도 되고 굉장히 많이 하시는 컬러이기 전에 세팅을 하게 되면 굉장히 좀 화사하게 쓰실 수 있는 또 포인트가 될 수 있는 그런 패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저희 올뉴카니발 일, 이, 삼 열 리무진 시트, 센터 콘솔 트리밍, 조석 워크인 스위치까지 저희가 시공을 완료해 보았는데요. 자, 이 작업이 궁금하신 분들이나 이 작업을 하실 분들, 그리고 이 작업을 상담 받으실 분들은 저희 리무진닷컴 명가시트 검색 후에 저희 핸드폰으로 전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